처음 지킬앤하이드를 봤던 게 어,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때 처음 보고 아, 뮤지컬이라는 게 이런 장르구나를 알게 되면서 뮤지컬 배우를 꿈꾸게 됐는데 이렇게 십사 년 만에 제가 정말 무대에서 지킬앤하이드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경주에서 대구 오페라하우스로 뮤지컬 보러 다니는 사람이 저희 학교에 전교에 두 명밖에 없었어요. 저랑 친구. 그때 보고 굉장히 충격적인 작품이었죠. 아무래도 지킬앤하이드 자체가 선과 악을 다루고 있는데 그 선과 악의 한 장면에서 볼 수 있는 장면이 제일 백미가 아닐까 싶어요. 보고 나면 누구나 한 번쯤 따라해본다는 어, 이거를 <laughs> 저도 집에서 해봤죠. 너무 어려울 것 같고 토대에서 맨날 이렇게 보고 있을 텐데 너무너무 기대돼요. 네. 아무래도 먼저 작품을 오랜 시간 만나 오셨기 때문에 그들이 갖고 있는 지킬앤하이드에 대한 느낌이나 생각들이 있으실 거니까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저도 공부 열심히 하고 준비 열심히 해서 새로운 시즌만큼 또 지킬은 지킬답게 하지만 새로운 에너지로 네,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연말에 단 하나의 뮤지컬을 봐야 한다면 뭐다? 지킬앤하이드. <laughs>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이번 지킬은 십일월부터 오월까지 좀 긴 호흡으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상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